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작년에 소개해드렸던 에어건 진공청소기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십만 알피엠의 강력한 바람과 만 이천 피에이의 흡입력으로 더 강력한 성능으로 다시 태어난 뉴메이슨 밀당 에어건 청소기 시즌 투 함께 보시죠. 뉴메이슨 밀당 에어건 청소기 시즌 투는 프리미엄 에디션으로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박스 컬러로 제품 컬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면 휴대용 전용 가방이 들어있는데요. 뉴메이슨 로고와 함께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전용 가방으로 구성되어 있어 휴대 및 보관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가방을 열어보면 청소기 본체와 다양한 노즐들, 여분 필터가 들어있고 상단 메쉬 파우치 안에는 보증서와 사용설명서, 유에스비 씨 투 에이 충전용 케이블, 브러쉬 청소용 노즐이 들어있습니다. 시즌 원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제품은 진공청소기와 에어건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다양한 노즐까지 제공하고 있어서 하나의 제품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손바닥만한 크기의 권총 모양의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면서 색상은 시크한 블랙 색상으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인데요. 특허받은 디자인으로 한층 더 아름다워진 모습입니다. 배터리와 성능은 좋아졌지만 본체의 크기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먼지통 용량이 너무 작다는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하여 먼지통 용량을 삼백 밀리리터 두 배로 늘려서 훨씬 더 길어진 모습입니다. 필터도 인증받은 구십팔 퍼센트 여과 필터에 스테인리스 망 필터가 추가되어서 더 깨끗하고 더 오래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사용 방법도 확 바뀌었는데요. 기존에는 on off 버튼으로 일 단으로만 작동했었는데 이번 제품은 일, 이, 삼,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 켜지고 누를 때마다 이 단, 삼 단으로 변경되고 끌 때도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지도록 하였습니다. 사용 시 뒤쪽의 엘이디 램프의 색상으로 바람 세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 단은 녹색, 이 단은 노란색, 삼 단은 빨간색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프리미엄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하여 내구성도 좋고 소음도 확 줄이면서 성능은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먼저 진공청소기 성능부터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기존 제품도 백 원짜리 동전은 가볍게 흡입을 했었는데요. 이번 제품은 무려 만 이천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오백 원짜리 동전도 가볍게 싹 빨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공청소기와 에어건 사용 시 사용하기 편하도록 손잡이가 돌아가는 것도 이 제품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볍게 돌려서 한치 불편함 없도록 손목 각도까지 신경 쓴 건타입 제품으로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에어건의 성능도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예전에 구매해서 사용하던 전용 에어건 제품인데요. 최대 십이, 평균 십 정도가 나왔습니다. 뉴메이슨 시즌 원 제품은 최대 이십이, 평균 이십 정도로 두 배나 강력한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뉴메이슨 시즌 투는 최대 삼십이, 평균 삼십 정도로 엄청난 성능을 볼 수 있었습니다. 풍량 측정기 팬 보호틀까지도 막 돌아가 버릴 정도로 아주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스펙상으로는 무려 십만 알피엠이라는 막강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펠탑 모형을 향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전용 에어건 제품은 겨우겨우 밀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뉴메이슨 시즌 원은 좀 더 원활하게 밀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시즌 투 제품은 그냥 날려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소음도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시즌 원은 일 단으로만 작동하는데 이 정도 소리가 났었다면 시즌 투는 살짝 날카로운 소리로 바뀌긴 하였지만 삼 단까지 사용 시에도 훨씬 더 조용하였습니다. 노즐 교환 방법도 더 쉽고 간편해졌습니다. 화살표 방향을 맞춰서 끼워주고 돌려주면 딸깍 소리와 함께 잠기게 되고 다시 돌려서 당기게 되면 쉽게 분리가 가능하여 손쉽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시즌 원에서는 에어건 노즐과 브러쉬 에어건 노즐이 어댑터에 끼워서 사용을 해야 했었는데요. 시즌 투에서는 각각의 노즐로 되어 있어서 바로바로 간단하게 교환이 가능하고 분리 염려 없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에 엘이디 라이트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두운 밤이나 구석 등을 청소할 때 별도의 라이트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배터리도 이천사백 밀리암페어로 더 커져서 최대 삼십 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씨 투 에이 전용 케이블을 연결하여 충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충전 시간은 더 짧아져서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충전이 완료됩니다. 이 제품은 진공청소기와 에어건만으로도 두 가지 기능을 갖춘 제품인데요. 다양한 노즐들을 함께 제공함으로써 다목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가는 노즐을 사용하면 일반적인 튜브나 풍선 등에 바람을 넣을 때 쉽고 빠르게 주입이 가능합니다. 에어베드 공기 주입 노즐로 에어베드나 대형 튜브 등에 바람을 넣을 때 에어펌프 없이도 편리하고 빠르게 주입이 가능하고 공기 배출 시에도 노즐을 사용하면 빠르게 공기 배출이 가능하고 압축팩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필터는 당연히 물 세척이 가능하니까 더러워지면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주면 되는데요. 에어건으로 한번 쏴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 파우치가 아닌 하드 케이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깔끔하게 보관 및 휴대가 가능하니까 차량 트렁크 등에 넣고 다닐 때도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은 뉴메이슨 밀당 무선 에어건 진공청소기 시즌 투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더욱더 강력해진 성능과 편의성으로 청소의 신세계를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하나의 제품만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모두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원룸 집들이 선물이나 새차 구입 선물 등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